아마 지금 이 상태가 저 처음 왔을 때 이제 상태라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해볼게요. 뭐 중간에 연결이 한번 에러 날 수도 있긴 있는데 또 참조해 주시고요. 일단은 이렇게 왔을 때 보면은 에어 제품이라 아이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에어 제품인 경우에는 에어가 조금씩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전에 한번 충전해 주시면 또 다음 한참 동안은 그냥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에어가 빠진 경우에는 이 전동 부품을 이용해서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 밸브 여시고 꽂으신 다음에 넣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빵빵하게 되는데 이 상태로 충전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에어가 빠지면은 좀 밸브 그냥 대시고 펌프 켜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저희가 보시면 알겠지만 이 제품과 이 제품이 지금 연결이 안 되는데 무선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거거든요. 블루투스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사용하면 되고요. 지금은 충전하기 위해서 충전잭을 꽂아놨습니다. 이 충전잭을 빼시고요. 옆에 보시면 이런 TV에 연결된 케이블이 있습니다. 예, 보시면 그거에 갈 거예요. 케이블이 있고요. 이거 꽂으시면 되고요. TV 연결하면 곧바로 이제 뜨는데 TV 그 앱에 연결되어 있는 타타점프라는 앱만 여러 개 앱이 있는데 다른 거는 사용하실 필요 없고요. 요것만 하시면 다 모여 있습니다. 모여 있으니까 요것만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연결됩니다. 기본적으로 스마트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마트폰을 하는 거니까 스마트폰은 되게 친숙하시니까 어려우실 거 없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충전 잘 해 놓으셨는데 이렇게 안 쓰실 때는 충전 꽂아 놓으시면 되고요. 네, 다 빼시면 되고요. 이렇게 충전된 거를 이 패드와 연결되면은 여기 때리는 곳과 연결하면은 앱에 연결하는 건데 지금 앱에 연결이 안 돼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나 이어폰을 앱에 연결하는 것 같은 방식인데 여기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 앱에서 보시면 이쪽과 이쪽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환경 설정, 언어라든지 때리는 그 파워에 감지하는 정도를 한다든지 이런 게 하는 거고요. 왼쪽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왼쪽. 그럼 이렇게 이제 이 디바이스를 연결하게 되는데 지금은 연결하면 바로 연결 붙을 거예요. 근데 처음에 한다고 생각하고 제가 리셋 버튼으로 처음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다 지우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뭐 타격, 우 숫자가 써 있고요. 뭐 중, 좌 이렇게 되고 위치, 갖다가 붙일 위치, 그 다음에 여기에 여기 갖다 붙일 위치를 이제 표시해 놨거든요. 좌측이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고 설정을 이제 서치 누르면요, 이렇게 뜹니다. 354가 뜨거든요. 여기를 클릭하시고 왼쪽 클릭하시면 돼요. 이거는 여기다 붙이겠다는 의미거든요. 붙이고 붙이면 이쪽에 뜰 겁니다.
354,
예. 그리고 시간 지나면 배터리 칼라 표시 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 해볼게요. 중 누르고 서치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우 누르고 마찬가지로 나중에 하실 때는 한 번에 하시면 돼요.
170,
제가 이제 천천히 하나씩 하는 거니까.
F6D,
여기 보시면 녹색깔이 뜨는데 녹색은 배터리 잔량 표시예요. 그래서 100 완전히 완충됐다는 표시고요.
100,
이 상태에서 이제 연결되면은 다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지금은 이제 처음 연결할 때인데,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연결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할 필요 없거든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가고 다시 나가면, 아까는 연결되면 이제 빨간불 들어왔는데 지금은 이제 연결 대기 상태는 빨갛게 깜빡깜빡거리는 게 난 대기 상태라는 표시고요. 한번 앱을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서 아까처럼 이쪽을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고 이제 시간 지나면
어, 다 그대로 다 설정이 되고,
예, 자동적으로 따따따 붙으면서 연결될 거예요. 지금 연결된 상태 배터리 표시되고 연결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두 번째부터는 이것만 키시면 제자리에 갖다 되는 거고요. 이제 블루투스 연결된 됐고요. 이거를 이제 패드의 제자리에 갖다 붙이면 되는데 좌, 중, 우 이제 붙이시면 되는 거고요.
7, 네,
붙이실 때는 단자가 있습니다. 단자를 끝까지 밀어서 붙이시면 돼요. 가끔가다 끝까지 안 붙이는 분이 있는데 끝까지, 완전 끝까지, 예, 끝까지 이렇게 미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패드 붙이고 안 떨어지게 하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예, 끝까지.
때려,
가끔 끝까지 안 되고 안 된다고 하신 분이 있는데 그건 단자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만 되면은 예, 앱은 이제 설정이 다 끝난 거고요.
그래서 100% 연결 준비,
이제 사용할 준비가 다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앱을 설명드릴 건데요. 앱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됩니다. 하나는 측정하는 어떤 그 앱이 있고, 하나는 게임을 해서 이제 겨룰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측정도 겨루기 가능한 건데, 측정이란 건 뭐냐면 횟수 측정이나 뭐 얼마나 빨리 반응하는지, 뭐 파워 대결 한다든지 이런 걸 할 수 있는 거고, 측정하는 앱은 선생님들이 시간이나 횟수를 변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요 스피드 먼저 측정 겨루기 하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클릭하셔도 되고 여기를 때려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지금 화면상에서 이제 카운트가 되는데, 측정하는 앱에 항상 오른쪽에 게임 아이콘을 클릭하면 설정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면은 점수 인정을 위한 최소 파워는 약한 거는 만약에 애들이 점수를 안 들어가고 싶다 하시면은 숫자를 올리시면 돼요. 예. 한 30, 40 이상이면 세게 쳐주면 되는데, 뭐 세게 쳤을 때 아이들이 부상에 입을 수 있으면 그냥 살짝만 쳐도 된다 하시면 이 정도 그냥 놔주시면 되고요. 표시 시간은 경기 결과 끝난 다음에 아이들이 계속 아무 생각 없이 쳐요. 그럼 바로 또 게임 시작하거든요. 이어서. 그러니까는 요건 한 5초 정도로 설정을 해놓으면, 예, 애들을 저지할 수 있습니다. 그만 하고 이렇게 멈출 수가 있는데, 예, 횟수는 횟수 모드에 몇 번을 치면 끝나게 할 건지 그런 걸 하는 거고요. 라운드는 몇 라운드를 할 건지. 그러니까 애들이 만약에 한 세 팀이 있다 그러면은 한 20명 있다면 뭐 7명씩 7명씩 뭐 팀을 나눠가지고 팀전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 라운드를 할 때 이어서 할 수도 있고요. 한 라운드만 할 수도 있고요. 그거는 선생님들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짜고 어떻게 그 아이들을 겨루기 하는지 할 수가 있고, 요거는 뭐 한 번 칠 때마다 1점을 올라가게 할 건지 2점을 올라가게 할 건지 뭐 그런 것들인데, 요건 크게 안 쓰시니까 시간은 제가 10초만 해볼게요. 예. 아이들이 조금 운동하게 하겠다 하면 20초 정도면 적당합니다. 20초 정도, 뭐 더 중학생이니까 뭐 40초 정도 하는데 40초 정도 하면은 애들이 되게 힘들어요. 예, 엄청 힘든 운동이다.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때리면 시작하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선생님들과 아이들의 몫이에요. 뭐냐면 앞발차기도 할 수 있고요. 뒷발차기도 할 수 있고, 옆발차기도 할 수 있고, 그 연단 자세로 주먹으로 칠 수도 있고요. 동작은 선생님들이 정하시면 돼요. 누워서 윗발차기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때리면 이제 시작하는데요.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카운트 됩니다. 예. 주먹으로 칠 수 있고요.
오.
이런 식도 가능하고요.
전 세계 말이었을 것 같아, 말.
아이들 재밌게 하면은,
5초, 5초 있다가 다시.
어?
예. 아까 말씀드린 게 이런 거예요.
말로 말로.
누워서도 합니다. 누워서도. 예.
오, 오,
누워서도 이런 식으로 가능하고요.
서서
제기차기도 가능하고요. 예.
서서 발차기.
뒷발차기도 가능하고요. 예. 이렇게 해서 동작은 바꾸시면 되는데,
강영진.
김민규.
이거를 혼자 하면은 뻘짓이에요.
죽여버려.
재미도 없고. 근데 여러 명이서 하면 경쟁이 되고 재밌고 힘들어도 아이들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끝까지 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같이 하면 경쟁이 돼. 옆에 경쟁이 돼.
예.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시간 모드라는 게 있고요. 이걸 바꾸면 이제 게임이 끝나면 이렇게 이제 표시가 납니다. 근데 이럴 때 때리면 시작하는데, 앱에서 시작하려면 요 표시 있죠. 손가락에 있는 표시를 새로 고침 해주셔야지 설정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시간 모드를 횟수 모드, 혼합 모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 누가 100번을 먼저 차게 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 혼합 모드는 정해진 시간 안에 정해진 횟수를 하느냐 못하느냐, 실패, 뭐 이렇게 성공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거 할 때는 메달을 여기 설정 보시면 메달 끄기가 있어요. 이때는 이제 1, 2, 3위가 뜨는 게 아니라 성공 실패만 뜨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이들 그 절대평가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순위 매기는 거는 뭐 상대평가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스피드, 그 다음에 오래 버티기, 그 다음에 이제 반응 속도. 반응 속도 같은 경우는 얼마큼 빨리 반응하는지, 요거는 뭐 초시계 대용으로도 쓸 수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항상 왼쪽 아래에 게임 아이콘을 클릭하면 시간이나 라운드 횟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그냥 1회로 바꿔볼게요. 한 번만 하는 걸로. 이게 하나의 초시 개념인데, 우리 시간 이거 하는 게 있었잖아요. 레디 하다가 히트하면은 얼마큼 빨리 반응하는지, 이렇게 하면 각자 이제 얼마큼 빨리 반응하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요거를 뭐 예를 들어서 초시계처럼 아이들이 달려와가지고 쳤을 때 몇 초에 만에 하는지 이런 식으로 게임을 이제 플레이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반응 속도가 뭐 저기 라인에 서가지고 이제 발로 차기를 했다고 할 때 아이들이 긴장하면서 몸을 움직이는 어떤 걸 반복하다 보면 뇌 훈련도 돼요. 실제적으로 저희가 이거를 할 때 운동이 미치는 어떤 뇌의 어떤 그런 그 자꾸 자극을 줘서 몸을 움직이게 하는 것들이 뇌 활동에 도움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나름 그 수업이나 아이들 그 두뇌 활동 향상 뭐 이런 쪽으로 도움 되는 거니까 자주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몇 가지 이제 측정이 가능한 것들도 말씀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줄다리기라는 게 있습니다. 줄다리기는 두 개만 하다 보니까 이거는 작동 안 하고 양쪽으로 파워 겨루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 숫자는 왼쪽 아이콘 하면 이 파워는 바꿀 수 있고요. 시간도 바꿀 수 있고요. 요거는 두 개, 그러니까 두 팀이 겨루기를 해가지고 뭐 릴레이를 할 수도 있고요.
1번
예, 때리면
야, 빨라, 빨라.
예. 예. 힘드시죠?
야, 힘도 없어, 힘도 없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생각보다 힘들죠? 예.
네.
요거를 손으로 때려도 되고 발로 해도 되고 동작이나 이런 것들은 룰을 정하시면 돼요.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이러신 거 아니죠?
이거를 5천이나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되게 변화가 없을 거예요. 파워가 에너지가 크면 클수록 예, 줄다리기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고요. 단체전 할 때 재밌어요. 선생님들이 호각이나 뭐 다음 그러면 바꿔주면서 예, 일방적으로 잘하는 선수가 이렇게 오면 빨리 끝내가지고 이쪽으로 역전할 수 있게 해주고 이렇게 좀 만들어주면 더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보여드릴 게 이제 주로 게임 위주인데요.
탱크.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 개인전 할 수 있는 것들인데 색깔 보시면 예, 이렇게 왼쪽 파란색에서 빨로파 위주로 위치에 가지고 얼마큼 빨리 반응하는지를 해보는 건데요. 손이나 발이나 원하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예,
오, 재미있어.
오,
요 기록은 당분간 깨기 힘들 거예요. <laughs> 예, 이런 식으로 혼자 하면서 뭐 게임이나 할 수 있고 순위해가지고 재밌게 게임할 수 있거든요.
내일 연습하셔야 돼.
그리고 요것도 게임인데 지금부터 게임은 다 같은 방식이에요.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위치만 이제 인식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 하라는 대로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 가운데 슈팅, 오른쪽 이동. 요걸 혼자 할 수도 있고 두 명은 조타수, 한 명은 때리기 이렇게 해가지고 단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아,
한번 쌤 나오셔 해보시죠. 한번 나오세요.
야, 씨.
쳐, 쳐, 쳐. 쳐, 쳐, 쳐.
각자 역할 하시면 돼요. 각자 역할. 각자 역할. 여기 슈팅만 하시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거예요.
빨리, 빨리,
슈팅만.
오른쪽.
빨리.
자, 다시.
자, 다시.
이동. 때리고 때려야 돼. 계속 때려야 돼요. 슈팅. 이동. 가운데 슈팅해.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가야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야지. 예. 그렇지. 각자 역할이 중요한 거예요. 팀워크인데
거기만 바꿔. 왼쪽.
스피드 탱크는 이제 예, 이것도 다 때리는 거예요.
어, 탱크, 탱크.
무식하게. 이것도 안내에 따라 진행하시면 돼요. 자, 각자 위치에 맞게 가지고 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누가 빨리 가느냐, 이것도 막 때리는 거예요. 예, 동작은 여러분들이 이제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1등 하신 거고요.
와, 힘들다 이거. 아, 못하겠네.
예. 요거는 뭐 주로 혼자 하는 건데 세 개 다 하나밖에 연결 안 되는 거고요. 연결해가지고 타이밍 게임 하는 겁니다. 누가 몇 개를 오랫동안 통과하시거나 동작은 손으로 하면 쉽고요. 발로 하면 더 어렵고 요것도 누가 이제 오래 통과하는지 개인전, 이건 주로 개인전인데 네. 처음에는 쉽다가 가면 갈수록 좀 어려워져요. 발로 한번 해보세요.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예. 그만. 걸렸다.
아.
너무 올라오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예, 게임할 수 있고요. 요렇게 뒤로 안 가는 거는 이거 눌러줘야 이쪽 눌러주면 뒤로 가게 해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게임들 원하시는 걸로 해서 하면 되고, 복싱 게임도 마찬가지고요. 붕붕 게임도 마찬가지고 게임 설명은 뒤쪽에다 표시했는데 이런 식으로 원하는 게임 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작이나 이런 것들은 선생님들이랑 아이들이 협의해가지고 룰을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있는 게임들 다 가능합니다. 네, 보시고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옆에 있는 패드도 똑같습니다. 원리는. 그래서 설명은 요거 하나라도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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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금상계단 금메달 둘이 대결, 대결 시작! 와.
엄청 차이 나는데?
야, 이 악물고야, 이거 이 악물고야. 절대 질 수 없다, 이거는.
아, 힘들어.
어찌.